누가 봐도 그냥 아이돌의 지금 최정상급의 냄새가 확 나요. 안녕하세요. 예. 아니, 스케치북 첫 방문이라고 얘기 들었는데 일단 지금 여기 분위기 어때요?
어, 네, 너무 편안한데요?
아, 그래요. 아, 정말 편안하게 다들 셔츠 차림으로 이렇게 입고 계시는데 너무 고마운 게 멋져요라고 서로 알아보거든요. 어떤 느낌이 통하는 분들은 서로 알아봅니다. 주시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시청자분들께도 인사를 좀 부탁드릴게요.
나.
아름다우십니다. 멋있어요. 어, 오늘 이거 첫 곡.
일찍 일어나죠.
아, 저희가요, 저희가 노래를 선곡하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래서 오늘 적재적소에 한번.
그치?
세상이 하나. 안녕하세요.
오늘
계속하는 건 무슨 근거예요?
아직까지도 이 노래 많이들 부르시더라고요. 예, 이 노래 저희들 제작진이 그래서 한 번만, 왜냐면 초롱초롱하게 보고
아. <laughs>
야, 둘, 셋, 반가워요. 아, 다 되잖아. 거면 매주 나와줘. 네. 너무 웃기더라고요. 근데 지금 봤더니 요것만 봐도 알지 않겠어요? 표정이랑 이 어, 너무 잘 어울리시네요.
감사합니다.
우리 후배가 사랑해요라고 계속 이렇게.
아, 감사합니다.
아이고.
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아, 우리 이렇게 해요. 아이비 그냥 보내는 게 다 아쉬우니까. 오늘 이렇게 다양한 뮤지션들을 한자리에 담을 수 있어. 희광짱 막 이렇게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등등등 얘기해 주셨는데, 네.
감사합니다.
지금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. 예를 들면 켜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.
전래동화. 맞아요.
오.
그래가지고
아, 이 중에 작은 이런 스튜디오에서 뉴욕 타임스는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요.
감사합니다.
인상적이었잖아요.